우리가 범죄 경력이 있는 걸 속이면은 그것도 이제 혼인 취소 사유가 되거든요.
음.
네.
그런데 아내가 어느 날 갑자기 결혼을 했어요.
네.
아기를 출산했어요. 근데 우리가 산후 우울증 이런 게 많이 오잖아요.
음.
오죠.
그래서 남편한테 나 진짜 너무 우울증이 심해가지고 애를 못 키우겠다 해가지고 아내가 애를 남편한테 버리고 가출을 한 거예요.
네.
그래서 남편 입장에서 너무 애타잖아요.
네.
그래서 어떻게든 아내를 찾아가지고 다시 관계를 회복하려고 노력을 했죠.
어.
그런데 알고 보니까 아내가 구속되어 있던 거예요.
<gasps>
그러니까 아내가 결혼하기 전부터 사기를 엄청 치고 다녔던 거예요. 본인이 전에는 죄 저질렀을 때 벌금만 내고 끝났으니까 이걸 끝까지 숨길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남편한테 이런 거 다 속이고 했는데 그냥 난 재판 갔다가 집에 들어올 수 있겠지 했는데 우리가 법구라고 하거든요.
음.
법정구속.
법정 구속.
네.
아하.
그날 바로 찰캉찰캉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네.
야, 별일이 다 있네요.